스쿼트 운동이나 하체 훈련들 많이 하잖아요. 하체 훈련이 과연 효율적으로 큰 힘을 쓸 수 있는 자세인지에 대해서 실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쿼트를 진행을 하잖아요. 자, 무릎이 뒤로 쭉 빠져 있는 상태에 어떻게 보면 스쿼트보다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와 이 자세와 본인이 쓸 수 있는 힘, 버틸 수 있는 힘의 차이를 한번 느껴볼 거예요. 스쿼트는 자, 이런 식으로 무릎이 약간 앞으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무릎이 나온 상태에서 그 하체 훈련하는 것과, 그리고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데드리프트 하잖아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하는데, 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자세로 하체 운동을 했을 때와 자, 어떤 자세가 더 많은 힘을 버틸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버텨보세요. 자, 한 십 초 정도 버텨보도록 할게요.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제 일어나 주, 일어나 주시고 데드리프트 자세와 비슷한 그런 자세를 잡아주시고 사람을 다시 업어볼게요. 자, 이번에도 십 초 동안 한번 업어보고 진행해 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지금 어땠어요? 어떤 게 더 편했죠?
두 번째가 확실히 버티기 쉬운 것 같아요.
그쵸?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다들 실험해보는 걸 추천을 꼭 드릴게요. 몇 가지 있으니까 거기서 또 제가 중요하다 생각한 게 첫 번째 기초 기본이잖아요. 기본. 근데 기본이 도약이잖아요. 처음에 근력을 사용해서 막 뛰는 제멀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근력 좋은 아이들은 누구나 혼자 해도 걔는 팔십삼 미터 뛰잖아요. 혼자 시켜도 운동을. 그런 거 말고 좀 운동신경 없고 원장님들도 좀 고, 고민하고 이런 애, 아이들 있잖아요. 운동신경 안 좋고 이백팔십, 구십 뛰는 애 삼 미 만들기보다 사실 걱정이신 게 육십, 칠십 뛰는 애들 걔네 팔십 만들어야 대학 보내니까, 그죠? 그거에 도움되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고 왔고, 거기서 이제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도약. 다들 이제 스쿼트에 대해서 교육을 많이 시키잖아요. 근데 여기서 당연히 원장님들도 무릎이 나오지 않게 해야 된다라고 교육 시키실 거고, 발끝 이상 나오면 안 된다 교육은 시키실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 아주 진짜 엄청나게 강조를 엄청 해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도 안 나오게 시켜요. 처음에 아이들이 스쿼트 그냥 이런 거 시키다 보면 다 나와요, 무릎. 그러면 이쪽 부위 쓰게 돼요. 예를 들면 벤치프레스 하는데 팔꿈치 삐져나오는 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느낌을. 무릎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운동하다 보면 나중에 이쪽 근육에 자극을 많이 받으면서 아이들이 이 근육 부위를 많이 쓰게 될 거고, 그러다 보면 이 큰 근육들을 못 써요. 근데 여기서 진짜 이 센티미터 뒤로 빼면 바로 엉덩이 자극 오고, 이걸 많이 하게 되면, 처음에 잘 모를 수 있는데 많이 하게 되면 엉덩이랑 햄스트링까지 다 같이 쓸 수 있어요, 애들이. 이 교육이 되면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bounding을 시켜요.
이런 bounding을 시키고, 그래서 큰 근육을 써서 도약을 할 수 있는 자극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훈련들을 계속 시키고, 또 아이들 업어보는 실험도 시키고 하면서 자기가 몸으로 직접 느끼게, 느껴야 자기가 필요성을 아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중요하다는 생각한 팔찌기. 팔찌기인데 어, 얼마나 중요하냐면 저는 제자리멀리뛰기 수업에서 팔찌기 교육만 칠십 퍼센트 정도 시켜요. 솔직히 계속 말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살짝 한번 보여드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다리를 막 이렇게 굽혀가지고 막 도약하고 이런 거 말고 그냥 제 다리를 한번 잘 보세요. 자, 다리를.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건데, 그래서 bounding은 아무튼 되게 중요해요. 별로 이렇게 기술이 아니라고 해서 그냥 막내 강사들이나 이 정도한테 맡기지 마시고 어떻게 보면 하나의 도전일 수 있는데, 지금 삼 학년보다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 학년 새로 들어온 애들, 이런 애들한테 한번 적용시켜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발목 각도의 중요성. 과연 발목 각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크게 중요하지 않다입니다. 제멀 도약을 할 때 사십오 도가 이상적이잖아요. 저희가 아킬레스건이 조금 뻣뻣한 친구들, 종아리가 뻣뻣하고 발목 관절이 가동성이 좋지 않아서 각도가 나오지 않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제멀을 뛰기 위해서 사십오 도 도약을 진행할 때 이 부분에서 뻣뻣함 때문에 더 이상 정강이 각도가 사십오 도로 기울어지지 않고 사십오 도로 우리는 뛰어야 하기 때문에 뒤꿈치가 들리면서 사십오 도를 만들게 됩니다. 저희가 이 경우에 뒤꿈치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앞꿈치만으로 서 있을 때 저희가 무게중심이나 균형, 밸런스가 깨지는 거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많은 무게를 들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지, 저희가 뒤꿈치가 들렸다고 해서 지면으로 힘 전달을 많이 못 해주는 건 아니에요. 저희는 충분히 저희 몸무게를 버텨낼 수 있는 발가락 힘과 발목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바로 여기에 대해서 해결법. 밸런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저희는 밸런스 운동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뒤꿈치를 이렇게 들고서 스쿼트 운동이나 도약 운동을 진행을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자, 뒤꿈치를 들고서도 자, 왔다 갔다 도약 하고 또 점프까지 해보고, 뒤꿈치를 들고 많이 서보세요. 많이 서 있어 보세요. 자, 제멀 자세, 특히나 제멀 도약 직전 자세. 여기서 뒤꿈치가 들려서 저희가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뒤꿈치를 들고서도 저희가 잘 버틸 수 있는 이런 밸런스 운동을 많이 해주게 되면 순간 몸에 안정성이 생길 거예요. 밸런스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자, 안정감이 들면서 다리, 저희가 갖고 있는 이 다리 근력이나 힘을 온전히 쓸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뒤꿈치가 나는 들리기 때문에 내려놓고 뛰려 하지 말고 들어놓고 차라리 여기서 밸런스 운동 진행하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항상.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편하게 서 있을 수 있을 정도로. 이게 편안하면 도약하는데 큰 문제는 없다. 여러분도 충분히 극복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소리가 낯설죠? 저는 편집자입니다. 준경쌤이 이번 영상에 스피드 스케이트 영상을 틀어주며 나레이션으로 설명을 해주면 정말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세네 시간만 잠을 자며 일하는 선생님께 나레이션을 부탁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선수들이 스케이트를 타듯이 대퇴이두근과 대둔근, 골반 근처에 있는 큰 대퇴사두근 등 골반 움직임으로 큰 근육을 사용하라 하셨고, 뒷무릎 각도가 구부러지지 않게 스케이트 선수처럼 운동하라 하셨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데드리프트 뭔지 아시죠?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조금 기울 수밖에 없어요, 기울기가. 하지만 정강이 각도를 최대한 수직 상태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자, 이게 조금만 나와도 바로 대퇴 사두 쪽에 집중이 많이 돼요, 근육이. 본인이 이 자세를 갖고 삼십 초 정도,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이렇게 자세를 잡으셨을 때 사두근, 무릎 근처 쪽이 힘들다 이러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운동을. 허리 항상 피셔야 되고 무릎 최대한 뒤로 빼야 되고 이 센티미터만 뒤로 빼도 한 삼, 사십 킬로그램를 더 드니까 되게 중요한 거 밸런스, 무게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밸런스를 잘 잡아야 돼요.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이것도 한번 보세요. 꼭 버텨보세요. 그냥 백 도 유지하고 백 도 정도 되죠 지금? 보이시죠? 지금은 되게 편하신데 자, 구십 도 정도부터 자, 버티기 어때요? 힘들죠? 그럼 이번엔 한 칠십 도 가볼게요. 자, 어때요? 무릎 되게 힘들죠 이쪽? 네. 그죠? 버틸 수 있는 힘이 계속 줄어들어요. 자, 뒷무릎 각도 구십 도 이하죠 지금. 여기서는 절대 힘을 많이 줄 수가 없어요. 이 자세가 나오면. 일어나 보면 이 자세거든요. 누가 어, 업으면 바로 주저앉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적은 힘으로 저희가 나가는 자세라는 거, 이거. 여기서 뒷무릎 각도 구십 도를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거. 다리 많이 피지 말고 각도 유지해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질문이나 이런 거 이제 받기 전에 제가 왜 원바운딩에 대한 거는 왜 하냐면, 원바운딩 같은 경우에 공을 저희가 멀리 던져야 된다 생각했을 때 가만히 서서는 멀리 던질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체중이 앞으로 가 있는 상태에서 절대 멀리 던질 수가 없어요. 근데 two bounding은 어떻게 되냐? 하나, 체중 벌써 앞으로 가버려요. 일어나면서 애들이 하나, 그죠? 그래서 여기서 멀리 던질 수 없, 없는 이유 하나. 그래서 전 제자리에 서서, 제자리에 서서 던져서. 이거 다 필요 없고 다 과정 생겨. Two bounding 할 거면 제자리에 서야 돼요. 근데 two bounding 할 때 다 앞으로 가니까 문제고, 제자리에 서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뛰는 거거든요. 서서. 이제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게 벤치프레스 하는데 반동 주고 한번 미는 것보다 천천히 미는 게 더 많이 밀 수 있어요. 그죠? 푸시업 할 때도 바닥을 한번 들어갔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한 번에 뛰어야 훨씬 더 근육 쓰기 편해요. 적응이 되면. 마찬가지로 내려가서 공중으로 한번 올라가면서 저희 무게감이 위로 상승되죠. 상승됐다가 얘가 떨어질 거 아니에요, 무게감이. 떨어지는 거에 가속도까지 받아서 다리가 해버, 뛰어버리기 때문에 다리가 갖는 그 부담감이 훨씬 더 커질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One bounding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이유는 두 가지 정도, 뭐 세 가지 정도 이렇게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여기서 질문 받을게요. 질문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고, 자, 이제 자, 자세를 한번 도약 자세, 도약 원, 투에 나온 자세 한번 잡아볼게요. 자, 도약 원, 투 편에 나왔듯이 엉덩이가 뒤로 쭉 빠져 있어야 돼요. 지금 보면 정강이 각도 있죠. 정강이 각도가 바닥에서 수직이랑 가까울수록 좋은 자세예요. 자, 수직이랑 가깝게 해주되 뒤로 중심이 넘어가지 않게 앞으로 중심 잘 잡아주고 밸런스 운동이 잘 되면 여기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반동을 줄 거예요. 그래서 반동을 주면서 근육과 우리가 소통할 줄 알아야 돼요. 대퇴 사두근 앞쪽보다는 대퇴 이두 쪽이랑 대퇴 사두 윗부분, 상단 부분, 대퇴사두 상단 부분, 대퇴 이두, 그 다음 대둔근, 엉덩이죠. 엉덩이, 그리고 허리, 그 다음 복근까지 이렇게 단단하게 코어라 그래요. 코어. 코어를 단단하게 해주고 위아래로 반동을 줄 거예요. 자, 이렇게 반동을 주면서 밸런스 잡아주는 훈련을 하세요. 그리고 자, 이게 익숙해지면 제자리에서 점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자리 bounding을 할 건데, 자, 제자리에서 근육을 느끼면서 항상 대퇴사두 앞쪽보다는 항상 뒤쪽, 대퇴사두 위쪽과 엉덩이, 햄스트링을 집중하면서 자, 계속 진행할게요. 힘들어도. 자, 오케이. 자, 제자리 bounding이 됐으면 그 다음에는 도약 이에서 나왔듯이 앞으로 이동하면서 하는 거예요.
Three, two, one.
자, 앞으로 오십 센티미터에서 가능하면 오십에서 일 미터 정도 진행하면서 뛰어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나오지 않게 수직이랑 가까운 상태로 코어를 사용해서 점프를 뛰어주는 거예요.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어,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에서 이 미터까지도 뛸 수 있어야 돼요. 일단은 그 전에 하프 점프를 해볼 거예요. 하프 점프가 뭐냐면 제가 만든 건데, 여기 보시면 이게 이백사십이에요. 이 칸이 이백사십이고 이백오십, 이백육십이에요. 착지 자세 생략하고 박스 점프 하듯이 박스 위에 올라갔던 동작으로 저희가 착지를 해볼 거예요. 일단 접는 자세나 상체를 숙이는 이 착지에 관련된 동작들을 하지 않고 이백사십 정도를 뛰어줄 거예요. 자, 팔을 쳐서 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백삼십오 정도 뛰었거든요. 자, 이렇게 착지 자세를 지금 섞어주지 않고 다리를 뻗거나 뭐 머리를 많이 숙이거나 하는 이런 착지 자세를 쓰지 않고 지금 이백삼십오 정도를 뛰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자, 한번 여기 그냥 제 무릎에 앉아 보실게요. 앉아보고, 자, 머리를 조금 숙여주고 발을 살짝만 뻗어주면 칠십 정도까지 뛸 수 있는 거리가 확보가 돼요. 성인 발 사이즈가 신발로 따지면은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자세에서 발만 뻗어줘도 이십팔 센티미터 이상은 상승하기 때문에 만점 기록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빼는 거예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약 이백사십 정도만 뛰게 되면 무조건 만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프 점프를 해봤는데 하프 점프가 익숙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착지 훈련을 같이 병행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착지만 섞어주는 거예요. 다리 펴고 서주세요. 다리 펴고 서주고 무릎 손 해주시고 있다가 팔만 사십오 도 해주시고 박스 위에 올라가 있는데 그 상태에서 착지만 섞어준다 생각하고 박스 위에서 착지한다 생각하고 머리를 숙여주면서 무릎을 겨드랑이에 대주는 거예요. 겨드랑이. 상체도 물론 같이 숙여줘야 되고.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자, 이때는 일 미터 정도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지금 골반이 위로 도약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냥 낙하한다 생각하고 위에서 낙하한다 생각하고 무릎이랑 겨드랑이만 대주는 거예요. 다시. 자, 최대한 붙여서 착지할 수 있도록. 다리를 과도하게 힘줘서 앞으로 뻗으려고 안 하셔도 돼요. 아직은. 이게 잘 되면 발 뻗어주는 동작을 이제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발만 뻗어서 차주는 거, 킥 해주는 거예요. 킥. 킥해서 손바닥을 쳐주는 거예요. 손바닥. 그래서 이, 이 자세, 준비 자세는 엉덩이를 무릎 높이까지 내려주고 여기서 앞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아가면서 차주는데 위로 도, 그 상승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도약하지 않도록. 위로 점프 뛰지 말고 앞으로 나가면서 손으로 발만 쳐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뒤꿈치부터 땅에 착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되시고.